오늘 치킨 먹고 저랑 술 한잔 하입시다.
네.
이 삼촌, 에이? 뭐야? 이 삼촌 어제 여자친구한테 차여갖고 술 많이 먹었거든. 화나게 하면 조사분다.
미친놈아, 이거.
확 뺐대가지고 황마 조사불랑께, 어이? 나 술 많이 먹었다.
진짜, 아이.
뭐라카노 새끼야, 에이? 나 술 많이 먹었으니까 화나게 하지 마라. 나 화나면 무섭다.
아이, 그러니까 차이지. 아이, 참.
술 많이 먹었으면 자야지.
자,
음, 심각하네. 딱, 차이는 놈들 보면은 딱 정해져 있어.
어,
아따, 마 진짜 여자한테
삼창으로 가야 되겠네.
예.
차여갖고 진짜 마음 아파 죽겠네.
삼창에 아무도 없.
와차, 와차했어, 와차했어. 그, 쌔바닥 짧게 발음하니까 차이죠. 과감하게. 예?
저 어제 여친한테 차인 이유가 그 뭐냐 키스하다가 키스를 잘못해갖고 차였습니다.
차이, 이유가 뭐예요?
그러니까 여자친구랑 뽀뽀하려고 하는데 뽀뽀를 잘못해갖고 차였습니다.
어, 앞에 있다. 아, 삼창에 있다, 있다, 있다.
오케이.
고라니야?
저 어디 있어요? 어디 어디 어디? 어, 술. 이번에 이번에 어디 있어?
예, 예.
어디 있어? 어디?
아, 그건 고라니 잡았어요.
또라이 잡았어요. 어, 좋네요.
예.
이번에 오늘 치킨 먹고 저랑 술 한잔 하입시다.
네. 울산 와요. 내가 술 사줄게.
<laughs>
울산 와요, 울산.
아, 존나 웃기다, 씨발. 아, 씨발, 미치겠네.
잘만 하네.
아, 아, 씨발, 웃겨서 못하겠다. 아, 씨. 아, 씨발. 아, 씨발, 웃겨서 못하겠다. 아, 씨발. 존나 웃겨, 씨.
야, 우리 팀 다 살아있네. 살아있네.
아, 아.
네.
아우,
와, 사번님 Y자 있네.
아, 너무 웃겨. 아, 미치.
이야, <laughs> 술 취해갖고.
아, 씨발.
아,
아, 게임에 집중해야 돼.
어, 아, 아니.
아, 씨발. 아, 웃다가 죽겠다, 이제. 진짜 제대로 할게요.
아, 아니, 아니.
어이, 기다려라!
핑, 핑, 핑,
기다려라! 내가 갈게! 어이, 내 술 친구 죽여삐면 안 된다.
핑, 핑, 핑. 들어, 들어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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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왔다. 들어왔다, 들어왔다.
안 돼! 내 친구! 죽여서, 죽여서.
무행해야 돼.
아, 내 술 친구 죽여뺐다. 아이.
미친 것 같아, 진짜. 왜 그래요?
아, 너무 웃겨 죽겠어. 아, 씨발.
이킬 했다, 그래도.
아이, 씨발, 존나 웃겨, 씨발. 아, 게임 집중이 안 돼. 아이, 아, 게임이 집중이 안 돼. 아, 게임이 집중이 안 돼, 씨발. 아우, 진짜 제대로 할게요. 아, 너무 부럽다. 와, 씨. 아,
국캠 접수한 거야? 왜 이렇게 조용하지?
아, 씨발. 집중이 안 돼. 아, 아, 씨발.
아, 삼 번님 처음 움퍼 들고 있네.
야, 돌아야 되겠다.
삼각박스 그거 아니야?
아, 존나 웃기다. 집중이 안 돼, 씨발. 아, 씨. 아이, 씨발. 미치겠다. 아,
삼 번 왜 조용해요?
마, 조용히 해라.
아이, 또, 왜 그래요? 삼 번 때문에 지금 다 지켜보고 있는데.
마, 조용해라!
아유, 아유,
빨리 치킨 먹고 술 먹자.
저런 분 뇌 손상, 이분 뇌 손상.
오늘, 오늘 치킨 먹으면 치맥이다, 치맥. 알겠나? 우리 집에 초대해줄게.
네, 아,
집이 어딘데요?
네.
빨리 치킨 먹고 술 먹자. 씨발, 존나 웃기네.
육백 필요, 육백 필요하신 분.
육백! 내 술 필요한데, 술.
몇 번님이세요? 술 필요한 친구 몇, 몇 번님이세요?
언, 언덕에 있다, 북캠.
어, 오케이, 오케이.
저 삼 번입니다, 삼 번. 술, 술 갖고 와, 빨리.
네, 육 배, 육 배 놔뒀어요. 드세요.
아니, 술 갖고 오라고, 술, 빨리.
<laughs>
오늘 치킨 먹으면 술 먹읍시다.
네, 네, 그러시죠.
저 언덕에 있어갖고, 언덕에 있어요, 언덕. 쫄아갖고만, 새끼가.
어디, 어딘지 안 보여.
어, 저 앞집에 있네, 앞집 이 층에.
일, 일 번, 일막 길 막혀서
예, 앞에
이 층 내려왔어.
죽이기. 죽여야지.
이 층에
일 번이 어디야? 째봐, 째봐. 어디야, 어디야? 죽여봐야지. 길 막혀갖고.
핑 찍을게요.
예, 핑 찍어요?
예, 일 층에 있어요. 아, 이 층에도 있고 일 층에도 있어요.
오케이. 빨리. 자, 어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그 쪼고 있어, 쪼고 있어.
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저기, 저기 보이네. 일 번님, 저기 보이네. 저기! 엎, 엎드려, 엎드려! 엎드려, 빨리! 예! 예! 죽는다! 빨리 엎드려, 이 새끼야!
이 히로뽕인 것 같아요. 술이 아니고. 미친 것 같아요, 이 사람.
아이, 진짜. 나 술 먹었다. 화나게 하지 마라.
알았다.
방송하는 사람 있으면 대박, 대박이겠는데. 재밌어.
내 끝나고 알려줄게. 끝나고 일단 치킨 먹고, 술도 먹고, 여자랑 놀면서, 노래방에서 노, 아가씨랑 가- 같이 춤도 추고,
에이구, 씨.
아이,
저기 있네, 저기, 어이?
아이고.
가자. 일단 여기 있는데? 음.
아. 에라이, 씨발! 술 못 먹었다, 오늘. 어이?
저 쪼고 있는데, 저쪽에서.
오케이, 오케이. 또, 빨리. 연막 깔아, 연막 깔아.
내려온다.
내가 내려갈게. 오늘 이기고 술 먹자.
밑으로 내려.
네.
어, 이제 살리겠다.
술 먹자. 사 번. 사 번. 술 먹자. 온다, 온다, 온다.
온다, 온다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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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왔다! 한 명이야, 한 명. 아, 일로.
아래, 아래, 바로 아래.
아따. 마, 사 번.
네.
끝, 끝나고 술 먹자. 아, 너 어린이제. 이 삼촌이 끝나면 음료수 사줄게.
네.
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. 어, 야, 탄약 없어. 아, 좋겠다. 저기 있다, 저기. 다리 쪽. 찍었다, 찍었다. 찍었어.
아, 아. <clears throat> 야, 내려오면 살릴 수 있어. 한 명 붙는다, 한 명 붙는다. 잠깐만.
제가 이거 일단은 바로 뛰어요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피 올리고.
온다, 온다. 어, 잠깐만. 오이씨.
오른쪽에도
어, 오케이, 오케이. 저기 있다.
일 번님 그냥 갑시다.
아, 저걸 못 잡았네. 아, 미치겠네. 잠깐만, 잡을 수 있거든? 잡을 수 있거든? 뭐, 옮겼네? 아, 저기 있다.
딱 포토 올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저기 있다. 나 약 없다, 약 없다, 약 없다. <clears throat> 못 살려.
아, 뭐야.
못 살려, 못 살려. 나 약 없어. 아, 씨발. 망했다. <clears throat>